제 채널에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제 영상 말고도 많은 유튜브 채널에 레슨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 생각을 해요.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프로분들 중에는 백스윙 top에서 이렇게 멈추세요. 음, 이거를 이렇게 알려주는 프로분들이 간혹 있죠. 백스윙 top에서 멈췄다가 음, 때리는 훈련을 강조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하고 백스윙 top에서 멈춰. 음, 그리고 나서 빵! 음, 이걸 강조하시는 프로분들이 있고, 분들은 자, 공을 치고 난 딱 이후에 멈추라는 분들도 있어요. 음. 네. 또 어떤 분들은 자, 헤드를 던지는 느낌에서 딱 멈추는 훈련을 또 강조합니다. 그런데 저는 여러분들에게 새로운 제안을 드려보겠습니다. 백스윙을 하고 이 순간 멈추십시오. 그리고 빵! 백스윙을 하고 이 순간 멈추십시오. 그리고 빵!